이 빛이 보이죠? 이 빛이 보이면 안 돼요. 시원한 바람이 잘 느껴지더라고요. 만족도 최상입니다. 여름에 정말 필수예요, 필수. 써보니까 이거 가격대 있을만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효블리입니다. 오늘은 저의 여름나기 꿀템들 가지고 와봤는데요. 뷰티 제품뿐만 아니라 패션템들도 오늘 보여드릴 예정인데 너무 잘 쓰고 있는 여름 꿀템들이거든요. 이 시즌에 알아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는 여러분, 양산입니다. 여러분 양산 쓰시나요? 작년에는 양산 쓰시는 분들이 진짜 거의 없었거든요. 올해 보니까 양우산 쓰신 분들이 정말 많이 보이더라고요. 저는 여러분 양산을 필수로 들고 다닙니다. 양산 들고 다닌 지 한 2년이 좀 넘은 것 같은데 사실 양산이라고 하면 되게 막 우아하고 고급스럽고 막 양산 생각하면 그런 걸 많이 생각했는데 요즘엔 그냥 우산 같은 디자인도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양산을 진짜 이것저것을 많이 사봤어요. 그냥 우산이 아니라 양우산 해가지고 검정색 막이 되어 있는 그런 양우산을 쓰셔야 되거든요. 제 친구 중에 이걸 잘 몰라가지고 그냥 우산을 쓰는 친구가 있는 거예요. 이게 뉴스에도 나왔어요. 그냥 양산을 썼을 때랑 우산을 썼을 때랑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여기 정수리를 대보면은 원래 여기가 엄청 뜨거워진단 말이에요. 여기 평소보다 그 열감이 거의 안 느껴지거든요. 양우산 없다면 꼭 사셨으면 좋겠어요. 요즘에는 그래서 집마다 양우산이 꼭 있더라고요. 알아두셔야 될 점이 있어요. 제가 이 양산을 안 써요. 그 이유는 양산의 기능을 못합니다. 스마트폰 후레쉬를 비춰보면 알 수가 있는데 여기 이렇게 스마트폰 후레쉬 비춰보면은 여기 보이죠? 여기 이 빛이 보이죠? 이 빛이 보이면 안 돼요. 이게 양산이라고 해서 저는 산 건데 얘는 정수리가 뜨거워지더라고요. 이제 우산 보여드릴게요. 이 빛을 비춰보면 그대로 투과가 되죠. 얘도 효과가 없는 거예요. 이제 양산을 보시면 스마트폰 불빛이 안 보입니다. 이거 UV 차단이 확실히 되는 거거든요. 외부에 나갈 때마다 선크림을 꼭 바르지만 양산까지 써주잖아요? 그럼 완벽해요. 요즘에는 진짜 많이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이상해 보이지도 않아요. 꼭 양우산으로 된 거 쓰시기 바랍니다. 제가 최근에 구매한 양우산이 요건데 진짜 디자인 예쁘지 않나요? 밖에서 쓰고 다니기도 되게 예쁜 디자인으로 새로 이번에 구매를 했어요. 그냥 초미니로 되어 있는 양우산이 요즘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싸고 비싸고 해서 엄청 큰 차이가 느껴지진 않는 것 같으니까 저는 사무실 왔다 갔다 할 때도 양산 있을 때 없을 때랑 체력 차이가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양산 쓰고 걸으면 더위를 진짜 잘 안 먹어요. 특히나 밖에 오래 걸어야 된다 할 때는 들고 다니시길 바랄게요. 그 다음에 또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양말이에요. 혹시 여러분 여름에도 양말 신으시나요? 샌들로 다닐 때도 있지만 또 발목까지 오는 장화 같은 거 신으면은 발목 좀 올라오는 양말 신어줘야 발목 안 쓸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름에도 양말을 꾸준히 신어주고 저 수족냉증이 좀 있는 편인데 에어컨 바람 좀 오래 쐬고 그럴 때는 발이 많이 차가워져가지고 양말을 좀 신어주려는 편이에요. 그냥 양말 신으면 정말 발바닥이 너무 답답한 거예요. 제가 이번에 이거 광고 보고 구매를 했거든요. 발바닥에 이렇게 통통이 될 수 있게 되어 있는 양말인 거예요. 여기로 딱 같은 게 배출이 되게 잘 돼서 이렇게 바람을 이렇게 쐬잖아요? 그럼 여기로 되게 시원한 바람이 잘 느껴지더라고요. 답답한 느낌이 아니어서 장화 신을 때 신어주는 양말로 제가 이거를 되게 잘 신어주고 있는데 그리고 양말 질도 되게 괜찮거든요. 여름이라고 막 시스루로 된 양말도 많이 제가 사봤었는데요. 그런 시스루로 된 양말이 오래 못 신더라고요. 몇 번 안 신으면 버려야 돼가지고 항상 한 계절 정도만 쓰고 버리는 느낌이었는데 요거는 저는 생각보다 되게 오래 신는 느낌이었고 발바닥이 잘 더러워지는 것 같긴 해요. 한 번만 신어도 보풀이 좀 잘 생기는 편이긴 한데 완전 시스루로 된 양말보다는 훨씬 좀 탄탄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는 여름 양말로 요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름이면 알로에 필수죠. 이번에 브링그린 알로에 젤이 태닝 폼폼푸린이랑 콜라보를 했는데요. 태닝 폼폼푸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수박 먹는 폼폼푸린인데요. 너무 귀엽더라고요. 놀다가 타버려서 알로에 젤을 쓰는 그런 태닝 폼폼푸린인 것 같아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열 식혀줄 때 알로에 젤 많이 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꼭 항시 집에 알로에를 구비해놓는 편인데요. 요즘은 그냥 조금만 돌아다녀도 바로 피부가 붉어지고 열 올라오잖아요. 이때 알로에 팩으로 열감을 내려주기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거 알로에 팩을 구매하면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하나는 냉장고용으로 쓰고 하나는 그냥 밖에 화장실에서 쓰는 용으로 이렇게 쓰거든요. 옛날부터도 알로에는 막 집에 냉장고에 넣어놓고 쓰잖아요, 다들. 냉장고에 넣어놓고 쓰면 쿨링감이 극대화돼가지고 열감을 더 잘 식혀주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브링그린 알로에 정말 괜찮다고 생각하는 점이 가격도 괜찮지 않아요? 양도 많아가지고 그냥 올 여름을 그냥 책임져 줄 수 있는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쓰기도 좋은 것 같아요. 바디 같은 데라든지 얼굴에도 좀 도톰하게 올려서 쓰기도 하고요. 얘를 냉장고에 넣어놓고 쓰시거나 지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쿨링 기기랑 같이 써줍니다. 이거 아이차라는 쿨링 기기예요. 저는 쿠팡에서 샀는데 이거는 배터리 그냥 충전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밖에 수시로 들고 다녀도 돼요. 가방에 넣고. 그래서 얘를 알로에를 묻혀가지고 사용을 해주면은 열감 진정이 정말 빨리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쿨링 기기 조합으로도 정말 정말 잘 써요. 이 알로에 젤이 이 기기랑의 마찰을 또 줄여주면서 쿨링감을 느끼면서 피부 자극도를 좀 낮춰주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마찰에 좀 약한 피부다 보니까 알로에 젤을 좀 도톰하게 올려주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작년 말에 경락을 잠깐 받았었어요. 팩을 해주시고 스킨케어로 마무리를 해주시는데 샵에서 써주시는 게 저한테 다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제일 많이 해주셨던 게 알로에 팩이었어요. 그래서 이 알로에 팩이 트러블 생길 걱정도 없고 피부도 진정시켜줘서 정말 정말 괜찮더라고요. 제가 주로 반신욕 할 때도 이 알로에 팩 정말 정말 좋아합니다.
이게 반신욕 할 때 되게 따뜻한 물로 반신욕을 하잖아요. 진짜 미지근한 물 말고 진짜 좀 약간 열감 올라오는 이렇게 뭔가 김 같은 거 올라오는 반신욕 할 때 알로에 젤을 피부에 올려놓고 반신욕을 하잖아요. 스팀이 된다고 해야 되나? 피부가 살짝 그 약간 모공이 열리잖아요. 약간 그 땀구멍 같은 게 좀 열리면서 알로에 팩이 조금 더 흡수가 잘 되는 느낌? 그러면서 수분 충전이 정말 잘 되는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반신욕 할 때 꼭 알로에 팩을 해주고 합니다. 얼굴 열감 오르는 것도 막아주면서 수분 충전까지 해주는 거죠. 그리고 또 제가 알로에 팩을 또 홈 케어로 따로 또 해주고 있는 조합들이 있는데 알로에랑 세럼이랑 섞어가지고 홈 케어 팩도 만들어줄 수 있거든요. 세럼이랑 알로에 젤이랑 섞으니까 수분감도 더 좋아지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잘 쓰는 석발 조합, 톤업을 신경 써주고 싶으신 분들은 알로에 젤이랑 나이아신아마이드, 약간 비타민C 조합 요렇게 사용해주면 톤업 팩 해줄 수 있고, 진정팩을 해주고 싶다 그러면 알로에 젤에 병풀이나 티트리 세럼 조합 너무 괜찮아요. 시카라인 이런 거 있죠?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섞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수분팩 해주고 싶다. 제일 무난한 수분팩은 알로에 젤이랑 뭐 그냥 수분 앰플, 히알루론산 앰플 이런 거랑 섞어주면 좋은데 비율은 알로에 2큰술에 세럼 좀 많이 넣어야 돼요. 한 6, 7 스포이드 정도? 잘 안 쓰는 그런 거랑 좀 이렇게 섞어서 써주거든요. 그럼 진짜 효과 좋아요. 여름에 놀러 갔다 와서 탔을 때 진정시켜주기에도 알로에는 말모인데 저는 진정용으로 바디에도 막 발라주는 편입니다. 브링그린 알로에 젤은 대용량 제품 2개를 10,000원 초반대에 가져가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직도 알로에 젤 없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브링그린 알로에 젤 구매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여름에 삶의 질 향상으로 너무 잘 쓰고 있는 게 있는데요. 다이소에서 파는 거예요. 쿨링 스프레이라고 내가 입고 있는 상태에서 뿌리는 게 아니고 옷을 벗은 상태에서 써주는 거거든요. 벗은 상태에서 옷을 좀 이렇게 좀 거리를 두고 뿌려줘요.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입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시원하단 말이에요. 저는 사무실에선 어차피 저밖에 없으니까 그냥 잠깐 벗어서 이렇게 뿌려서 다시 입기도 하는데 이거 너무 괜찮더라고요. 밖에 나갔다가 들어와서 집에서 써도 너무 좋고 사무실에 두고 쓰시는 분들 계신 것 같고요. 심지어 그 시원한 느낌이 생각보다 꽤 오래 가요. 멘톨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청량한 느낌, 깨끗한 느낌까지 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막 땀 많이 나고 찝찝하고 이럴 때 쓰기 진짜 좋습니다. 특히나 야외 활동 많이 하시는 분들 진짜 추천드려요. 여름 하면 나시 형태로 된 일체형 속옷 많이 입잖아요. 패드 붙어있는 나시를 저는 거의 속옷 대용으로 즐겨 입어요. 브라 대신에 일체형 나시를 입는데 특히나 여름에 가슴 라인도 잡아주면서 핏도 살려주면서 디자인까지 예쁜 나시를 제가 발견했어요. 컴포트랩 나시인데 지그재그에서 쇼핑하다 발견했거든요. 근데 가격대는 좀 있는 편이에요. 3만 원대? 아 이거 좀 비싸다 그랬는데 그 디자인이 되게 예뻐가지고 보통 나시가 일체형이 아니라 캡을 이렇게 끼워 넣는 거. 근데 그게 빨래하면 하나둘씩 빠지고 안에서 굴러가지고 쉐입도 망가지고 진짜 못 쓰게 된 일체형 나시가 많아요. 요거는 일체형이라는 거예요. 살짝 시스루로 된 여름에 그런 소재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거 안에 입어도 되게 예쁘겠다 이래서 구매를 했는데 만족도 최상입니다. 입어보면서 제가 느끼는 점은 가격값을 정말 한다! 라고 느껴서 제가 몇 개 더 구매했잖아요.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근데 얘가 가슴 라인도 되게 예쁘게 잡아주고 저는 핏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지금도 입고 있는데 이거 보여드려도 되나? 나시 끈같이 생겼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참 삶의 질 상승템이에요. 저한테. 옷 입을 때 핏 생각할 때도 너무너무 괜찮고 요즘 그냥 저는 계속 이것만 입는 것 같거든요. 여름에 이너 뭐 입어야 될지 모르잖아요. 브라 입고 나시 입고. 근데 이거 하나만 입어도 정말 끝나는 느낌? 패키지로 한 박스 채로 그냥 구매를 해왔거든요. 이렇게 면봉 2개에 1,000원인데 이게 뭐냐면 스케일링 면봉이에요. 이렇게 까보면은 되게 큰 면봉이 들어있어서 두피 사이사이 노폐물을 닦아줄 수가 있어요. 막 땀이 많이 났다던가 이럴 때에도 그냥 이 면봉으로 모발 사이사이 두피를 닦아주면은 두피의 찝찝한 느낌이 싹 사라지는 느낌? 머리가 너무 개운해져요. 머리를 안 감았는데도 머리가 너무 개운해지고 두피 떡지나요? 두피 떡지지도 않아요. 특히나 노폐물 많고 땀 많이 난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거 너무 괜찮겠더라고요. 여름 삶의 질 필수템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정수리 냄새 좀 많이 난다 하시잖아요. 이걸로 좀 닦아주잖아요? 그러면은 좀 냄새도 사라져요. 왕뼈루지 같은 거 두피에 하나씩 나 있는 거 아세요? 그럴 때 얘로 잘 닦아주잖아요. 금방 진정되는 느낌? 나는 두피가 자주 찝찝하다 하시는 분들은 클린 왕 면봉 한번 써보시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여름 필수템 하면 헤어식초 아니겠습니까? 다이소 거는 나온 지 조금 됐으니까 네다섯 통은 쓴 것 같은데 최근에 제가 어퓨에서 나온 헤어식초도 써보고 있거든요. 근데 그것도 가격이 꽤 저렴한 거예요. 막 할인 쿠폰 먹이고 하면은 5,000원보다 더 싼 느낌? 5,000원이면 다이소에서 제일 비싼 거잖아요. 이것도 괜찮아요. 다이소 거랑 어퓨 거 두 개 다 잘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 헤어식초가 여름에 정말 필수예요, 필수. 이거를 쓰고 안 쓰고가 머리 떡짐이 훨씬 좋아져요. 훨씬. 머리가 두피도 더 개운해지고요. 트리트먼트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원래는 제가 이브로쉐 거 썼단 말이에요. 근데 이브로쉐는 케이스 자체가 좀 불편하게 돼 있잖아. 이거를 대체 어떻게 쓰라는 거야? 라는 식으로 <laughs> 생겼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냥 막 뿌려줬었는데 얘는 또 헤어식초도 입구가 이렇게 되어 있다 보니까 그냥 이 사이사이에 넣고 뿌려주기가 너무 괜찮더라고요. 헤어식초를 써주면 약간 그 정수리 트리트먼트 되는 효과도 있고 두피 떡짐 현상 그리고 두피 각질 케어에도 저는 도움이 좀 되는 것 같아요. 헤어식초 완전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집에 두고 있어가지고 오늘 못 가져왔는데 어퓨 거 헤어식초 이것도 정말 괜찮습니다. 여름 필수템 또 이제 파우더 시트. 이거 이제 진짜 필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좀 여러 개 구매를 해봤거든요. 제가 좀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는 이렇게 두 개입니다. 멈칫 쿨 뽀송 데오티슈 밤쉘이랑 저는 아리얼 거는 가성비로 정말 정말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멈칫 거는 왜 괜찮냐고 생각하면 얘는 낱개로 포장이 되어 있어요. 보통은 이렇게 물티슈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부피감이 아무래도 있잖아요. 근데 나는 하나만 들고 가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얘 그냥 낱개로 챙겨 나가기가 너무 괜찮은 거예요. 이렇게 두 개를 좀 번갈아서 쓰는 것 같아요. 가방마다 좀 넣어두고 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향기가 되게 괜찮아요. 보통 파우더 시트가 향이 참 괜찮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나씩 좀 비교를 잠깐 해드리자면 타임넘버가 또 향기 맛집이잖아요. 그래서 더 인기가 많을 거예요. 살짝 엠보로 되어 있고 요 정도의 사이즈. 이게 향이 생장미 향이에요. 이거 닦으면은 쿨링감 너무 좋고 피부 예민하신 분들은 오래 문지르기에는 재질감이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타임넘버 거는 향기로는 1등인 것 같아요. 이런 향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느꼈을 때 약간 섬유유연제 같은 향이라고 느꼈거든요. 얘는 더 엠보 처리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 닦기에는 엠보가 좋을 수도 있거든요. 땀이 자주 나서 자주 닦으시는 분들은 마찰이 좀 있다고 느끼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막 부드럽다고 느껴지지 않아가지고 어쩌다가 가끔 한번 쓰면 괜찮지 않을까요 하는데 저는 살짝 피부가 약간 불편하다 느낌 있는 것 같아요. 마찰이 좀 있는 편인 것 같다라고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냥 막 쓰기엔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리얼 거 보여드릴게요. 얘는 이렇게 엠보로 되어 있지 않아요. 약간 코튼 면이거든요. 플랫한 원단이어가지고 제가 느꼈을 땐 얘가 제일 자극감이 없어. 즉각적으로 정말 시원해요. 땀 났을 때 그 찝찝한 끈적임 있죠? 얘가 진짜 그거를 잘 사라지게 해줘요. 막 여기 좀 약간 접히는 부위 있죠? 그런 데에는 찝찝하고 끈적이는 느낌이 잘 안 사라지잖아요. 그래서 아리얼 거가 저는 진짜 괜찮은 것 같고 아무래도 얘가 낱개 포장이다 보니까 가격대는 좀 있거든요. 낱개 포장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보여드린다면 한 장인데 제일 사이즈는 커요. 보시면은 조금 더 얘가 크죠? 식당에 가면 그 물티슈 재질 뭔지 아세요? 그런 물티슈 같이 생긴 재질이고요. 아리얼이 제일 자극감은 없었던 것 같고 그렇게 패드 자체가 막 좋은 느낌이라기보다 그냥 한 개의 낱장과 향이 너무 좋아요. 무화과 향이어가지고 이거 참 괜찮더라고요. 얘도 그런 뭔가 찝찝한 느낌을 되게 잘 제거해주는 느낌이었어요. 이게 커가지고 몸 같은 데 있잖아요. 막 구석구석 닦을 때 면적이 넓어서 되게 잘 쓰게 되는 느낌? 근데 다 통틀어서 저는 얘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아리얼. 낱개로는 요거 데오티슈 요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매 여름마다 모델링 팩 추천드리고 있어서 모델링 팩을 또 여름나기 꿀템으로 지나칠 수 없을 것 같아요. 여름 삶의 질 향상템. 이건 정말 피부에 너무너무 도움이 되는 거여가지고 제 여름에는 모델링 팩이 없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거든요. 모델링 팩을 여러 개 써봤는데 이번에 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가격대가 좀 있거든요. 너무 괜찮은 모델링 팩이에요. 요거 제가 지난 영상에서 살짝 보여드리긴 했었는데 더 여백 26 푸딩 판테할마이드 모델링 팩이에요. 일반 모델링 팩이랑 다른 점이 얘가 좀 약간 푸딩 같은 걸로 굳어가지고 거스러미가 정말 안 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써보면서 별로면 안 사야지라고 생각했는데 써보니까 이거 가격대 있을만하다. 재구매를 나는 하겠다. 이거는 물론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이 정도면 재구매하겠다라는 의사가 있었어요. 비율은 이제 모델링 팩마다 좀 다른데 얘는 그냥 1:1 냉수랑 섞어주면 돼요. 쿨링감도 너무 좋고 스쿠알란 판테놀도 들어가 있고요. 나이아신아마이드도 들어가 있어요. 세라마이드 MP도 들어가 있고 병풀 추출물도 들어가 있고 마데카소사이드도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모델링 팩만 해도 그냥 모델링 팩 쓴 느낌이랑 다르더라고요. 가성비 찾으시는 분들은 다이소 거 모델링 팩도 괜찮거든요. 근데 그런 거 말고 다이소 거나 그냥 쿠팡에서 그냥 큰 거 있잖아요. 대용량으로 파는 거? 그거 쓰셔도 괜찮은데 저는 모델링 팩 중에서 이게 제일 마음에 들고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가격대가 있어도 내가 이 정도면 사겠다라고 느껴졌어요. 제형 자체가 일반 모델링 팩이랑 다르다 보니까 너무너무 추천을 드리고 싶더라고요. 모델링 팩 내가 이것저것 다 써봤는데 더 좋은 거 없을까 찾으시는 분들 있죠. 아니면은 초보자인데 나 그래도 조금 돈 투자해서 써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꼭 써보시기를 바랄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 여름나기 꿀템들 추천을 드려봤는데요. 제가 진짜 찐으로 여름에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들 가지고 온 거라서 여러분들 여름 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 오늘 메이크업 정보입니다. 오늘 메이크업은요. 일단 저 피 쿠션 글래스 오리지널 페어 글래스 써줬고요. 하기 전에 이제 말차 그린으로 홍조는 가리고 요거 써줬습니다. 립은 역시나 진짜 오랜만에 써도 여전히 예쁜 피치당 써줬어요. 너무 오랜만에 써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하이라이터는 오늘 그 발레팝인가? 그 마스랑 같이 나온 그 연분홍색 있잖아요. 그거 써줬어요. 눈 앞머리는 블루둥이. 제가 그때 블루둥이 꼭 사라 그랬잖아요. 블루둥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또 써줬고 블루둥이. 눈 애교살은 모우모우 거 써줬습니다. 그리고 블러셔는 VDL에서 새로 나온 그거 써줬어요. 섀도우 정보도 여기다 띄워둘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크업 정보까지 끝!